브라보키즈 친구들 반가워 안녕. 저는 헬로카봇 주제곡을 부른 안녕이에요. 오늘도 안녕이와 함께 아주 아주 멋진 카봇을 만나볼 거예요. 그 세 번째 주인공은 바로 누굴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다 같이 hello 카봇!
사일사 사이팔 사일사 사삼팔 팔팔사. 어? 엄마?
응? 엄마야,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올라가 봐.
아이, 나만 시키고 있어.
도둑 들었다고 광고하는 거야?
알았어.
차탄이 집에 도둑이 들어왔나 봐요.
도, 도, 도둑?
<laughs> 어디 있을까? 응? <laughs> 여기 숨었나? 아니면 여기? 여기 숨었나? <laughs> 이리 와. <laughs> 잡았다.
차탄아, 빨리 카봇을 불러!
도와줘, 카봇!
차탄을 도와주러 온 첫 번째 카봇은 호크!
Transformation!
여기야, 여기!
어, 어! 어! 뭐 하는 거야?
프론 너 유후.
어, 프론? 어...
카봇 프론 transformation! 음.
어...
Amigo 반가워. 우리 처음이지?
응, 응.
그런데 무슨 일이야?
아, 집에 도둑이 든 것 같아.
도둑? 한번 살펴보자.
새로운 카봇 프론은 도둑을 혼내줄 수 있을까요?
어디 보자. 에?
에?
뭐가 있지? 음, 음, 어, 어,
에?
비켜. 어, <laughs> 아, 미안. 음?
이 층에 하나, 거실에 하나.
아이고 내 코. 응?
에?
여기 이 층인데.
당신은 도둑입니까? 음, 음, 음. 도둑 부한가?
어, 아니야, 얜 내 친구야. <laughs>
어디 골탕 좀 먹여볼까?
음?
프론, 네 도움이 필요해.
얼마든지.
왜 그래?
나 돌아갈래.
어?
어? 어? 어? 어? 살려줘, 살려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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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집이 공공공중에 떠 있어. 어?
호크와 프론 집을 들어버렸어요.
이대로 경찰서에 갖다 주자.
좋은 생각이야, 아미고.
아, 집을 통째로 가져가면 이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 그런가?
그럼 우리가 혼쭐을 내주자.
음?
에...
허, 뭐라고? 집이 떠 있다고? 말도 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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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이 왜 이래?
저, 저, 저,
이 도둑들아, 맛 좀 봐라!
이런 벌은 처음 받아보지?
벽에 막혀 있어.
그 방향이 아니라고. 아이 참. 가지고 놀았으면 제자리에 놓을 줄도 알아야지.
흠, 알았어, 알았다고. 바로 놓으면 되잖아.
자!
집 다 부서졌겠다.
음? 음? 음. 아미고, 저게 도둑들 차인가 보네.
음? 어허, 좋은 생각이 났어.
도둑과 똑같은 차로 변신한 호크!
멋진데?
말도 안 돼.
왜 또 여기 나온 거야?
호크, 제대로 혼내줘버려!
우리 차까지 이상해졌어.
난 내릴래. 어, 어, 문이!
문이 안 열려.
무슨 문제 있으세요?
문, 문, 문이.
경찰 불러드릴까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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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번엔 프론의 차례!
남의 집엔 왜 온 거지?
말도 해.
말하는 로봇 처음 봐. 남의 집엔 왜 온 거냐고?
이건, 이건 꿈이야.
아미고, 이거 정말 신나는데?
그렇게 도둑이 도착한 곳은 바로
이 아저씨 아줌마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물건을 훔쳐가려고 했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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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꼬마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예, 거짓말입니다요.
저희가 도둑입니다. 제발 저희를 잡아가 주세요.
아유, 제발 저희를 잡아가 주세요.
너희들을 체포한다.
제발요, 제발, 제발.
아,
잡아가세요. 제발.
도둑들이 호크와 프론이 엄청나게 무서웠나 봐요. 안녕이가 두 번째로 소개한 우리의 카봇 호크, 그리고 이번에 처음으로 등장한 우리의 멋진 카봇 아반떼 프론! 프론이 amigo라고 하는 말은 스페인어로 친구라고 하네요. 오늘도 안녕이와 함께 아주 아주 멋진 카봇 프론을 만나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이와 함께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이 안녕!